11번 문제 봅니다. 자, 이 왜 하는지 알겠죠? 이 표시를 너무 좋아해서 아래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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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죠? 자, 그 다음 뭐 할까요? If 없어. 빈칸 앞에 주어 앞에 that 없어요. 무슨 문제? 시제 문제 보기를 봅니다. 자, 시제 문제 보기. 정답이 될 수 있는 거 골라주시죠. A 동글빼 B 땡 C 동글빼 D 동글빼, 그죠? Been ing, been ing, been ing 다 가능하니까요. 이 상태에서 단서 찾으십시오. Since. 그지? Since 딱 보여. 뒤에 동사 was 과거. 완벽한데? 그러면 답이 뭐라 그러죠? 공부를 안 한 학생은, 요즘 트렌드를 모르는 학생은 since가 나오면요, 현재 완료 진행이 정답이에요. 그죠? 지텔프 아예 모르는 사람은 since가 나오면 그냥 현재 완료 아니야? 이렇게 하겠지만 현재 완료 진행만 알아서 C를 답으로 해서 틀릴 거 아니야. 갈등이 생깁니다. 왜? 현재 완료 진행 벌써 표시했거든. 아까 since 나왔잖아. 그죠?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만든 어떤 가상 상황인 것 같죠? 아니요, 지텔프가 이 그대로 냈어. 그대로 출제했어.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을 말해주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1번 포인트 뭘 알아야 돼요? Since가 나왔을 때 정답은 현재 완료 진행뿐만 아니라 과거 완료 진행도 가능하다. 1번 포인트. 그죠? 2번 포인트. 한 문제씩만 나온다. 한 문제씩. 그러면 벌써 현재 완료 진행 나왔거든. 그러면 안 돼. 땡! 정답 뭐예요? A. 이게 내비게이터의 위력입니다. 지텔프. 언제까지 이게 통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계속 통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요. 선생님, 근데 만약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하죠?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하죠? 무슨 얘기야? 현재 완료 진행이 앞에 풀거나 나중에 뒤에 풀었을 때 현재 완료 진행인 문제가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일 수도 있잖아. 아까는 우리가 since로 풀었는데. 그죠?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면 나 해석을 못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때는 어떻게 할까요? 얘를 좀 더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터 활용하는 것 말고 since가 나오면 현완진, 과완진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 된다. 그래서 제가 고난도 문법 강의 마지막 강의 29개 공식 강의 거기서 고난도 강의에서 내가 뭐라 하대? 뭐라 하대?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해석으로 접근하십시오. 그죠? 해석을 못하는 사람은 뭐로 접근하라 그래서 못하는 사람은 못해도 앞에 문장 보세요. 배운 사람 좀 적어줘. 앞에 문장 내가 뭐라 그랬는데? 응?
여러분, 뭐라 하는데 앞에 문장의 동사, 앞에 문장의 동사를 확인하세요. 앞에 문장의 동사가 뭐면 과거 동사라면 다 뭐라 그랬어? 다시요. Since가 나왔다. 정답은 과완진, 현완진. 둘 중에 하나가 정답. 그지? 해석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해석을 못해. 그럴 경우에 쓸 수 있는 스킬은 그 앞에 문장을 보십시오. 앞에 문장의 동사를 확인하십시오. 동사 확인하죠. 어디서 동사가 지금? Finally cancelled. 취소했어요. 과거네, 과거. 그죠? 앞에 동사가 과거면 답은 뭐라 그랬어요? 과거니까 과. 완진. 딱딱 맞네. 과거, 과완진. 이런 스킬을 알려드렸어요. 그죠? 해석할 수 있으면 더 좋고. 여러분, 지금 제가 해석하면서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시면, 해석 포인트가 궁금하시면 저에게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답 드릴게요. 그래요? 됐다. 자, 그래서 지텔프 최신 트렌드 보자. 과완진의 최빈출 단서 보자. 최빈출이야. 최빈출 무시하지 마세요. 어떻게 해요? Before. 딱 보는 순간 뒤에 동사 확인해야지. 뒤에 동사가 뭘 때 과거. 과거. 그죠? 과거 전이니까 대과거라고 하잖아요. 과거 완료 진행 정답이에요. Before 과거라면 과완진 정답이에요. 그죠? 그죠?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had been ing. 보통 for plus 기간이 있어요. 이렇게 출제되고 있어요. 대체 Okey-dokey 넘어갑니다. 영어에 익숙하신 분은 이런 문제풀이 방식이 희한할 거예요. 선생님 저 와 저렇게 가르치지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해석으로 접근하시면 되는데 해석으로 접근하지 않아도 요렇게 지텔프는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해석적인 포인트 궁금하면 꼭 물어라. 질문하셔야 돼. 저를 사용하십시오. 질문 게시판이 그래서 열려 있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선생님, 저 질문하는 게 너무 좀 민망하다. 이렇게 게시판에. 근데 게시판에 혼자 볼 수 있는 기능도 있는 것 같은데요. 공무원 쪽에 단계들은 그죠? 영단기는 아직 그 기능이 없는데 그런 분들은 인스타그램, 제 인스타그램에 DM, direct message 있습니다. DM 보내시는 분들 많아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DM으로 질문하셔야 됩니다.